<laughs> 받아라, 해고빔! 고용불안 어택! 맛있게 먹어. 모두 부셔버리겠다.
아니, 큰일이다. 상황이 좋지 않군. 모두 변신하자.
좋았어.
레드,
옐로우, 그레이, 연두, 근로수비대 워크레인저 변신!
블루,
레드 변신!
옐로우 변신!
그레이 변신!
연두 변신!
블루 변신!
근로 근로 근로수비대 워크 워크 워크레인저 강원도 일자리는 우리가 지켜낸다. 워크레인저!
도민들을 괴롭히는 고용불안 몬스터, 우리가 널 무찔러주마!
우리는 워크레인저!
내가 먼저 나서지! 간다! 긴급재난 지원금!
뭐냐 이 애송이들은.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 따스한 온정 임대료 인하 플리즈!
저 녀석이!
나한테 맡겨줘! Super ultra mega great superkick! 야!
홈런!
이럴수가, 모두 당하다니. 안 되겠어. 그걸 쓰자.
뭐? 그걸 쓰자고?
진심이야?
그래, 우리에겐 이게 필요해. 이걸 쓰는 날이 올 줄이야. 워크레인저의 비밀병기!
도와줘! 취직사회 책임제! <laughs> 가소로. 응?
이 힘싸움을 끝내러 왔다.
이것들이 매너 실화냐? 다 덤벼!
받아라! 야! 야!
이럴수가, 적이 너무 강력해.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해.
오케이.
레드,
옐로우, 그레이, 연두,
블루
변신!
정규직 고용하면 융자 혜택 아낌없이 3년간 유지하면 30% 인센티브, 직원도 웃고 사장님도 웃는
취직사회책임제 2종 발판! 고마워, 친구들. 강원도의 저력을 보여주지! 받아라! 정규직 일자리 취직 지원 코!
아직 한 발 남았다. 너는 사업주도 울게 했지.
잠깐 그만둬!
이걸로 끝이다! 팡팡팡 자금지원 코!
강원형 취직사회책임제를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요.
좋았어! 임무 완수!
오늘도 취직사회 책임제로 강원도의 일자리를 지켜냈다.
우리는 근로수비대 워크레인저! 워크레인저!
강원도 일자리는 우리가 지켜낸다.
둘, 셋, 쏜다. 빵야. 이야.
이것을 쓰게 된 날이 올게 된 뭐야 이거? 이거 바로 이것.
아니, 큰일이군. 큰일이군.
우리는 다시 다시. 우리는 워크 레인저! 파들 파들. 바닥. 야!
자, 블루에서 정지, 내가 나서지.
내가 먼저 나서지.
뒤로 조금 몸이 밀려야죠.
붐! 넥스트 라이프!
네, 좋아요.